자, 이번 시간에는 자, 복소수의 극형식을 이용해서 어떤 회전 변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그러니까 예전 그 전에 이 교육 과정상 이 복소수의 자, 극형식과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 있었는데 계속 어떤 그 교과 과정이 바뀌어가면서 교육 과정상에서 계속 이게 빠져나가가지고 지금은 이제 없는데, 물론 저기 일본이라든가 이웃나라에는 다, 다 있어. 근데 우리나라만 계속 이 추세가 계속 빠져나가는 추세지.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하면은, 물론 이거 활용할 수 있는 범위 굉장히 넓어. 특히 굉장히 넓은데, 일단 간단하게 복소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면은, 자, x 더하기 예를 들어서 x로 하지 말고 일단 일반적으로 해보자. 자, 삼 더하기 예를 들어서 뭐, 자, 삼 플러스 이아이라는 어떤 복소수가 있단 말이야. 자, 삼 플러스 이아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좌표 평면에다 이걸 표현할 방법이 없지. 자, 표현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자, 그래서 새로운 평면 하나 약속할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복소 평면이라는데, 자, x축을 우리가 실수, 자, 실수축이라 그래. 그 다음에 여기를 허수축이라 해가지고, 뭐 이런, 이런 말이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삼 이니까 어떻게 표시하냐면 삼 이, 그래서 실수값을 여기다 표현해주고 허수값을 여기다 표현해줘. 자, 그럼 점이 하나 찍히지. 자, 그러면은 요 점 있지. 요 점을 우리가 삼, 아, 삼, 이, 삼 이인데 얘를, 자, 이 점의 위치가 바로 삼 플러스 이아이의 위치라고 약속을 하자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예를 들어서 그럼 여기, 여기 뭐 오, 영이라는 게 있지. 자, 오, 영도 그러면 요 점은 어떤 복소수가 대응이 되는 거냐면, 뭐 오 플러스, 뭐 정확히 말하면 영 아이인데 어차피 뭐 영 아이니까 오가 되는 거지. 실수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뭐 그럼 뭐 이런 건 어떻게 되겠어? 자, 이런 거는 이렇게 해볼까? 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 되지. 그럼 요 점은 어떤 복소수가 대응되냐면 마이너스 삼 빼기 마이너스 삼 아이라는 복소수가 요 점으로 대응이 되지. 자, 이렇게만 약속해버리면 모든 복소수를 우리가 좌표 평면에 다 표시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복소 평면이라 자, 간단한 어떤 약속 하나 가지고 무궁무진한 어떤 그 응용이 되는 거야. 나중 가면 대학 가면 뭐 복소수도 막 적분을 하고 복소수도 막 할 거 다 해. 복소수만의 어떤 세계가 만들어지는데, 자, 일단 우리는 간단하게 뭐 이 정도만 약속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뭘 약속할 거냐면, 자, 우리가 이제 회전변을 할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물론 이런 것들을 더하고 빼고 기하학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여러 가지 할 이야기가 있지만, 우리는 오늘은 간단하게 그 중에서 회전만 생각할 거예요. 회전만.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점이 하나 있어. 요 점이 x, x, y를 해보자. 이 x, y라는 이 점이 있는데 이 점을 이렇게 회전을 시킬 거야. 원점을 중심으로. 그래서 이만큼을 회전을 시켰다 쳐보자. 좀 길이가 반지름이 달라 보이는데, 자, 이렇게 회전을 시켜 볼 거야. 자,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내가 x, x prime, y prime이라고 해보자. 자, 이 각도를 얼마만큼 회전시켰냐면 이거를 세타만큼 회전시켰다 쳐보자. 자, 그러면은 자, 요걸 복소수로 표현하면 자, x 더하기 yi가 되는 거지. yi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물론 이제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일단 외워주자. 자, 어떤 복소수를 곱해주냐면 자, 코사인 세타 더하기 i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돼. 그러면 얘가 뭐로 바뀌냐면 이걸 곱해주면 얘로 바뀌는 거야. 자, 복소수를 표현해주면 x prime, 자, x prime 더하기 y prime i라는 관계식이 성립해. 자, 그래서 오늘 테마는 바로 이거야, 이거. 뭐 이거 하나 정도만 딱 가지고 와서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몇 가지만 좀 알아보자는 거야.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한 뭐 간단한 예를 한번 좀 들어보자. 간단한 예를 들어서 어, 그러니까 처음에 출발은 이제 어떤 좌표 평면이 되겠죠. 좌표에서 실수 평면에서 자, 몇 가지만 응용할 거니까, 자, 일단은 그러면은 어떤 점을 해, 어떤 점을 해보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 영 있지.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음, 일, 일 해볼까? 자, 여기 예를 들어서 요 점의 좌표가 일, 일이야. 일, 일이라는 게 있는데 요 일, 일을 몇 도를 돌려볼까? 육십 도 정도 돌려보자. 육십 도. 자, 육십 도만큼 돌리면 뭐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육십 도만큼 회전시키겠지? 자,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뭐가 되겠냐를 한번 우리가 알아보자고. 요 점의 좌표가 육십 도만큼 회전을 시켰을 때 요 점의 좌표가 얼마인가? 자, 그러면은 음, 저, 저기 일, 일을 복소수로 표현해주면 일 더하기 일 아이가 되지. 자, 그 다음에 코사인 뭘 곱해줘? 코사인 육십, 그 다음에 i 사인 육십을 곱해주면 돼. 이렇게 곱해주면 자동적으로 변환이 되는 거야. 자, 코사인 육십은 그러면 값 계산하면 우리가 이분의 일 되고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아이가 되지. 자, 그 다음 자, 다시 또 일 플러스 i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계산만 해주면 돼. 복소수 계산만. 그러면 자, 요렇게 둘 곱하면 이분의 일 되지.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둘 곱하면 마이너스 i제곱이 마이너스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i 쪽 계산이 요렇게 하면 i가 만들어지니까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이분의 루트 삼 돼서 요렇게 해서 i가 되지. 자, 그럼 요 점이 뭔데? 요 점이 바로 우리가 지금 옮길 요 점의 좌표야. 그러니까 계산해주면, 그래서 아까 요점 좌표지. 요점 좌표는 이분의 얼마야? 이분의 자, 일 빼기 루트 삼, 이분의 일 빼기 루트 삼이 되지. 일 빼기 루트 삼 컴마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이 된다. 루트 삼이 된다. 자, 이게 바로 우리가 이제 요 육십 도만큼 회전 변환 시켜버린 거야. 자, 간단하게 되지. 물론 이거 그냥 계산하면 굉장히 복잡할 거야. 복잡한데. 자, 그 다음에 뭐 이제 이거를 삼각함수 공식들이 있지. 공식을 한번 유도해 보자. 뭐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뭘 또 해볼까? 음, 간단한 걸 해줘야 되니까. 자, 예를 들어서, 아예 원 하나 그려놓을까? 그냥 원 하나 그려넣어서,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자, 이 복소수의 어떤 극형식 있지? 뭐 이거 좀 더 공부할 사람들은 찾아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내용이고, 대학을 가게 돼서도 또 배우게 될 거야. 그 복소함수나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제일 먼저 하는 내용이야. 자, 그럼 일단은 뭐 이거, 이거부터 해볼까? 뭐, 자, 원래 점이 있었는데, 자, 예를 들어서 뭐 유점 좌표, 뭐 반지름을 일로 맞춰놓고, 자, 여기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라는 점이 있는데, 물론 당연히 그러면은 각도가 세타 되겠지. 동경 세타에 있는 어떤 점을 잡아서 이걸 두 배만큼만 돌려볼까? 이렇게 이렇게 두 배. 자, 이렇게 돌리면 당연히 요 점의 좌표는 누가 되냐면 이 세타 되는 거지. 코사인 이 세타, 그 다음에 콤마 사인, 자, 이 세타 돌까 될 거야. 그럼 이 관계식을 가지고 우리가 복소수를 표현해 버리면 여기다가, 자, 여기, 자, 코사인 세타 더하기 아, 이걸 복소수로 표현하면 i 사인 세타 되지. 이렇게 표현해주고, 그럼 다시 또 세타만큼 회전 변환시키면 누가 되냐면, 자, 코사인 다시 세타 더하기 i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되지. 자, 그럼 그 점이 결국 얘가 돼야 되니까, 그럼 얘가 코사인 코사인 이 세타 더하기 i 사인 이 세타로 표현할 수 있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것만 계산해주면 이거 어차피 완전 제곱식이니까 제곱하면 되지. 그랬더니 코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 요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이 사인 세타, 그 다음에 누구야 이제 코사인 세타 된 거지. 자, 좌변 정리 좀 이거야. 콤마 i. 자, 그렇게 했더니 뭐가 나오는 거야? 바로 얘가 바로 누구야? 코사인 이 세타 되는 거지. 그랬더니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나중에 저기 자연계열로 갈, 갈 사람들은 이제 코사인 이백 공식이 만들어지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누가 되는 거야? 요 부분이 사인 누가 된다? 사인 이 세타 된다. 각도를 두 배 하면 이런 관계식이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복소수 어떤 극형식을 이용해서 이런 것들을 금방금방 유도할 수 있다는 소리야. 실제로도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거고. 뭐 간단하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이 정도만 보여줘도 되는데 하나만 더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것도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자, 예를 들어서 원을 하나 또 그려놓고, 자, 요 점이 있는데 요걸 알파로 놓을게. 알파. 알파라는 점이 있는데 알파로 놓으면은 얘는 코사인 알파 콤마 사인 알파가 되는 거지. 사인 알파가 되는 거고, 이거를 음, 베타만큼만 회전 더 회전시켜 볼게. 자, 그러면 요, 요점 좌표는 얼마야? 자, 동경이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요점 좌표는 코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콤마, 자, 그 다음 자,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되지. 그러면은 자, 쌤 뭐 하는지 알겠지? 자, 요거에 자, 각도를 베타만큼 하면, 자, 더, 자, 더해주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보여주려는 거야. 그 요 점에다가 자, 뭘 곱해준 거야? 이걸 앞에 먼저 써. 코사인 알파 복소수로 표현해주면 더하기 i 사인 알파였지. 이거를 자, 베타만큼 회전시킬 거지. 그러니까 일단 뭘 곱해주면 코사인 베타 더하기 i 사인 베타를 곱해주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물론 이 결과가 얘가 나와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를 전개를 해보면 둘이 곱하면 코사인 알파, 자, 코사인 베타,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i끼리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인 알파, 그 다음에 자, 사인 베타가 되는 거고, 자, 이게 실수부가 되는 거야. 이 부분이 실수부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허수부분 표현해주면, 자, 얘들, 얘들이 이렇게 곱해서 얘들이 곱할 거야. 사인 알파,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다시 자, 코사인 알파, 자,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그래서 다시 i. 자, 결국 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요 앞에 있는 요 부분이 결국 누가 같은 거냐면 코사인, 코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랑 같은 거야. 자, 그래서 코사인 덧셈 정리가 지금 완성되는 거야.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이 부분이 지금 시, 자, 사인 누구랑 같아야 돼? 사인, 허수부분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가 같아야 되지. 그래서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가 요 공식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복소수의 극형식을 이용해서 이런 회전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이렇게 자유롭게 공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또 간단하게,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그거 간단하게 또 보여줄까? 자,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은 경우도 뭐 하나만 더 해보자. 자, 뭐냐면 어떤 점이 하나 있는데, 자, 원점이 있는데 요점 좌표가 일, 뭐 이라고 해보자. 근데 얘를 몇 도로 회전시켜 볼까? 얘를 삼십 도만 회전시켜 볼까? 이게 이쪽으로 나가나? 자, 그럼 나도 일단은 이렇게 해보자. 자, 이 정도 일단 쳐보고, 자, 삼십 도만 회전시켜. 자, 그러면 요 점이 어떻게 바뀌냐면, 자, 일 더하기 i 있다가 일 더하기 이 아이 있다가, 자, 여기 내가 삼십 도로 했지? 삼십 도를 돌려버리면 코사인, 자, 코사인 삼십을 곱해주고 삼십 도 더하기 i 사인, 다시 i 사인 삼십이지. 자, i 사인 삼십을 곱해주는 거야. i 사인 삼십. 자, 이거 곱해주면 요 점이 바뀌는 거지. 요 결과가 바로 요 점이야. 다시 이거를 더 두 배만큼 원점에서 멀리 가, 가버리려면 다시 또 곱하기 뭐만 해주면 돼? 곱하기 이만 해주면 돼. 자, 그럼 당연히 곱하기 하면은 얘가 삼십 도 회전 변환이 되고 난 다음에 다시 원점부터 이렇게 뭐가 되는 거야? 자, 이건 어떤 닮은 변환이 되는 거지. 곱하기 이만 해주면 얼마든지 멀게 할 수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이걸 활용하면은 뭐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많이 할 수 있어. 이 점을 자, 회전시키고 더 멀리 뛰고 해서 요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다는 소리야. 뭐 그렇게 이용하면 여러 가지 방법을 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몇몇 이런 것들을 한 문제에서 활용을 한번 자기가 연습을 해보도록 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다.